이 시리즈는 신앙과 정치, 그리고 전쟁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를 고민하며 시온주의와 세대주의 종말론이라는 신학적 흐름을 겸손히 살펴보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은 늘 신앙의 언어를 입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이 전쟁은 정의로운 전쟁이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은 전쟁과 폭력을 통해 자신의 뜻을 이루실까요? 오늘 이 화에서는 이 오래된 질문을 성경과 예수님의 모습으로 다시 묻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경 속에서 가장 충격적인 전쟁 개념, 바로 헤렘을 중심으로 탐구해보려 합니다. 파트 일. 성경에는 분명 전쟁이 나와요. 성경을 읽다 보면 놀라울 만큼 많은 전쟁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다윗이 블레셋과 싸울 때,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을 진멸할 때, 진멸하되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것이 구약에서 말하는 헤렘 개념입니다. 헤렘은 하나님께 바쳐 완전히 파괴한다는 의미로 일종의 신정적 전멸 전쟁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 너무 잔인한 것 아닐까요? 파트 이. 그래서 하나님은 폭력의 신일까? 하박국 한 장. 여호와여, 어찌하여 폭력을 보고도 침묵하십니까? 성경 안에도 폭력에 대한 충격과 탄식이 함께 등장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신학자들이 이 헤렘 본문을 해석하며 격렬하게 토론해왔습니다. 파트 삼. 헤렘에 대한 학자들의 다양한 시선, 문자적 해석 보수적, 존 골딩의 초기 견해, 하나님의 심판은 죄악에 대한 공의로 이해해야 한다. 가나안의 문화는 극심한 우상숭배와 인신제사를 행했기 때문이다. 또 다른 학자, 이 전쟁은 단순한 영토 정복이 아니라 거룩한 정결을 위한 행위였다. 요점 당시 고대 근동의 전쟁 관념 안에선 이건 정상이다. 비판적 해석 다수 신학자들. 월터 브루그만. 이 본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후대 전쟁 승리자들의 신학적 전쟁 미화일 수 있다. 그렉 보이. 하나님의 궁극적 계시는 칼을 들지 않으신 예수다. 그러므로 헤렘은 문자 그대로 믿기보다 예수 중심으로 다시 읽어야 한다. 예수님은 이 헤렘적 전쟁의 언어를 완전히 거부하셨습니다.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칼을 들지 않으셨고 십자가로 세상을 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멸의 사자가 아니라 평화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우크라이나, 수단, 이란, 전쟁은 여전히 벌어지고 있고 그 전쟁에 하나님의 이름이 붙는 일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헤렘 본문을 문자 그대로 적용할 경우 우리는 특정 민족이나 종교를 악으로 규정하고 전쟁을 정당화하게 됩니다.